어, 좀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아, 아, 저 좀 닮았나요?
<laughs>
볼살이 나랑 좀 닮은 것 같긴 한데. 이거 만드신 거예요?
네, 직접 다 우려가지고 티백 다 우려서.
아,
그리고 뚜껑을 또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합치셔야 돼요.
아,
그랬더니 딱 소리 날 거예요.
아.
작년까지도 정말 바빠가지고 막 알바, 알바생들도 타임별로 막, 막 있고 이랬는데
음, 와, 잘 나와주는데 갑자기, 아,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사 년 같이 일하던 매니저도 없어지고.
Snow is falling, Elfie's calling. Check my list twice, most of y'all done. Sleigh bells ringing, diamonds blinging, carols singing, favorite season. Sleigh bells ringing, diamonds blinging, carols singing.
와, 이거 언제 만드셨어요?
<laughs> 밤새 만들었어요, 밤새. <laughs>
와, 이쁘다. 이거 백 개, 이거 백 개.
네, 이거 백 개, 이거.
<clears throat> 오케이.
의료진분들 힘내세요.
의료진들 힘내세요.
아, 힘내세요, 여러분. 이거 백 인분, 어.
아, 당뇨 장난 아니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오케이, 역시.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다들 힘드시니까. 그래도 진짜 유튜브를 해서 이렇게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진짜 너무
아, 이거 마음 전하는 게 참 힘드네, 이게.
이게 힘드네.
<laughs> 이게, 어.
다음부터는 택배로 보내는 걸로. 아.
저희가 주면 더 따뜻할 거야.
직접 가서 주는 게 또 의미가 있으니까. 아유, 근손실하겠어.
<laughs> 이거 본 거 같은데? <laughs> 어, 이거, 어, 일상생활의 차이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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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문 부실 뻔한 거.
<laughs> 어, 수리비 나올 뻔했네, 이거.
어, 뭐야.
어, 부셨으면 새로운 문도 기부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 문까지 살 뻔했네.
어, 이왕 하는 거 문까지 한번 flex 하시지.
아, 이게 다 좋은 일이니까 이게 유산소 운동도 되고.
아, 맞네. 일석이조잖아?
다음부터 액, 액상은 말고 액상이 무겁네요, 이게.
어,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냥 돈으로 이렇게 <laughs> 계좌 이체하면은 어, 마음 더 따뜻하고.
돈 계좌이체로. 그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
얘기 아까 잠깐 들었는데 아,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조금이나마, 큰 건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직원들 이렇게 위로하려고 물품까지 갖다 주셔서, 어, 병원 대표해서 제가 감사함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은 안 어려우세요, 요새?
네.
어, 예.
저요, 저 어렵죠.
<laughs> 그러니까.
헬스장을 네 군데를 다 문을 닫았습니다.
아이고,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 좋은 일을 하시네.
네. 다 같이 이겨내야 되는 상황이니까, 네.
아, 네네네.
그나마 영상으로 또 보면은 다른 분들도 조금이나마 같이 동참하실 거라는 좀 기대하에 먼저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훌륭하신 생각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힘내십시오. 늘, 늘 감사합니다.
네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기부를 했는데 좋은 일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어, 진짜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든 시기에 진짜 고생 많이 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 이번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 조금 더 같이 좋은 일에 동참해 주시고, 솔직히 저희도 힘들잖아요.
맞아요.
힘들지만 이게 종식되는 게 가장 최우선이니까 저희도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코로나십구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바이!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